전라남도 보성군 득량면 남해의 득량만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오봉산을 남해바다를 바라보면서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2시간 한 50분가량 산행한 영상입니다. 전라남도 보성군 득량면 봉우리 구분은 잘 안되지만은 5개의 봉우리가 있어 오봉산이라고 불리워지는, 그리고 능선에 오르면은 남쪽으로 득량만이 많이 내려다 보이고 산길에는 주로 구들 돌길 많지만은 짧고 어렵지 않은, 그리고 누구나 갈 수 있는 산을 2011년도에 다녀온 아날로그 영상 재편집입니다. 계곡의 용추폭포 그리고 오봉산에서 시원한 조망, 다음에 칼바위 주변의 바위 숲의 웅장한 모습은 오랫동안 내 기억 속에 머무리라 생각됩니다. 오른쪽에 저수지가 있는데 버스가 들어오기는 아주 불편한 도로예요. 저 저수지 위에 조그마한 주차장에 들어왔어요. 저수지로 들어가는 개울인데 그 바로 옆에 조그마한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까지 들어오는 동안 아주 버스 간신간신히 들어왔어. 오른쪽으로는 웃사그점골 2.5, 오른쪽 산에 있는 바위들. 12시 5분 65m 출발합니다. 계속 개울 옆 도로 따라서 가는데 임도가 오른쪽으로 있는 암봉이고, 오른쪽 암봉 다시 한번 보죠. 왼쪽 개울에 있는 보인데 여기까지 화장실과 쉼터를 지나 여기까지 승용차가 들어오네. 저 중턱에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죠. 다리로 개울을 건너네. 돌탑 올라온 계곡이야. 우측에 있는 산인데 거기 대신 용추폭포로 가고 있습니다. 12시 23, 130. 오른쪽으로 보이는 용추봉 개울 옆길 따라서 올라갑니다. 그 입석 밑에 왔어요. 저 입석 밑으로 용추폭포가 있고 아주 편한 길입니다. 계속 그렇게 협곡이구먼. 용추폭포로 내려갑니다. 길에서 우측으로 계곡 용추폭포에 내려왔습니다.
여지껏 했는데 10km가 하시려니까 어떡해.
폭포 앞에서 그 아래 계곡을 보는 건데, 이 바위도 구멍이 뚫려 있고 저기 점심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주 이 협곡 속에 이런 아기자기하니 재밌네. 여기 소도 하나 있고, 용추폭포에서 나와가지고 오르다가 뒤돌아보는데 여기서도 용추폭포가 잘 보이네. 용추폭포 위에 있는 능선에 올라왔어요. 여기 갈림길이 있는데 큰 길로 갑니다. 오봉산은 500m, 칼바위 2km. 지금까지 갈지자 걸음으로 조망점은 폭포 이후에 없었고, 여기 아직 더 올라가야 하는 여기 성을 쌓은 흔적 같아. 갈지자 걸음으로 이제 주능선이랄까요? 여기 완전히 돌탑이 큰 거 하나 있고 옆에는 이정표가 하나 있네. 탑은 양쪽으로 통하도록 돼 있어.
보다.
그 손 거짓말하면 잘라진다고 하는 데 있지. 안 잘렸죠? 그 꺾임길에 있는 안내판인데 용추폭포 500m고 매곡절터는 오른쪽으로 가고 여기 스랩지대로 올라와야. 저기 표지석이 보이죠? 오른쪽인데 요 밑에 용추폭포가 있었고, 여기 올라온 계곡 우측에 있던 그 바위 절벽들이요. 정상석이 보이는데 <laughs> 저기 남해 바다가 보이고 말이요. 여기는 오봉산 정상인데 해발 320m 보성. 야, 바다 구경 시원하게 할 수 있어. 좋네.
겨울에는 옷을 넣을 수가 없어. 너무 조그매서.
저 앞 보이는 게 저 칼바위 저기가 제일 넓고, 그 다음에 남쪽으로는 남해 바다가 보이는데, 저 멀리 보이는 건 그 우주 센터가 있는 고흥이요, 고흥. 저 앞에 방조제가 보이고 저기 사람들이 가고 있는 것 같아.
이쪽으로 갈 거예요. 이 산의 대부분은 옛날에 방바닥에 깔던 구들돌인데 우리는 지금 능선 동쪽으로 있는 칼바위 쪽으로 가고 있는 중, 지금 12시를 좀 지났으니까 그림자가 왼쪽으로 비치면 동쪽이에요. 올라온 계곡과 그 저수지 위에 저 우리가 타고 온 버스가 보이네. 이리 동쪽으로 내려가는 데는 경사가 좀 심하네. 한참 내려가요. 정상 쪽을 돌아보는데 이게 성터였던 것 같아. 돌길이 좀 거칠어요. 안부까지 내려왔다가 그다음에 남는 길인데 계속 돌길로 가야 되네. 왼편 계곡 끝으로는 해평 저수지가 보이고요. 그 다음은 우리가 올라온 용추골 계곡이에요. 계곡 건너편 북쪽으로 있는 능선을 한번 봅니다. 요 앞에 용추 폭포가 있었고 저수지와 저 앞에 버스. 돌아보는데 여기 내려오기가 좀 까다로웠어요. 이제 돌길을 겨우 벗어나서 평탄한 육산 능선길에 왔어요. 이게 안부입니다. 이 능선에서 보기 드문 소나무도 하나 나왔네. 아직 좀 더 내려가야 되네. 숲길이네. 여기가 제일 낮은 안부인 것 같아. 육산길이. 육산길로 더 내려가요. 쌈 안부까지 내려왔다. 조금 올라가네. 왼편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뒤돌아보는 오봉산이요. 2시 5분 점심 마치고 출발합니다. 육산길로 낮은 봉에 올라가네. 칼바위봉 앞에 온 것 같아. 저게 칼바위고 왼쪽으로 가고 이쪽에 칼바위 능선으로 이제 올라갈 거예요. 이 봉에서 조금 내려가 290봉을 내려갔다가 암자리 올라갈 거예요. 275 안부까지 올라왔다. 이제 칼바위 능선으로 올라갈 거예요. 칼바위 능선 초입에 올라옵니다. 거기서 남쪽으로 바라본 득량만과 요 바로 밑에 비룡리, 또는 용추폭포 계곡하고 저 요 한가운데 저 뾰족한 데가 오봉산, 그 다음에 오봉산서부터 우리가 내려온 능선길.
여기서 점심 먹고 여기 올라왔어요. 자, 득량만 쪽으로 청암마을 분기점이라고 돼 있는데 월평마을은 3.9km, 청암마을은 1.3km, 오봉산 1.5km. 칼바위라고 써놨고 칼바위 주차장은 900m. 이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.
칼바위가 있는 바위 군락지에 와서 왼쪽으로 내려갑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저 바위 위가 칼바위 전망대인데 그리 올라가면은 조세바위를 지나서 해평 저수지 밑에 용추교로 내려가게 됩니다. 이 바위 군락지 왼쪽에 뾰족하게 보이는 게 칼바위인데 이 칼바위에서 신라말 원효대사가 불도를 닦았다는 전설이 있답니다.
칼바위하고 그 우측으로 있는 바위 그 사이로 길은 나 있네. 아, 정말 장관이네. 왼쪽으로는 바위굴이 있고 바른쪽으로 길이 나 있는데 바위굴을 한번 가볼게요. 그 칼바위로 올라가도록 돼 있네. 예, 이것도 바위 사이로 또 나가는 길이 또 있고, 아니야, 이건 못 나가게 돼 있네. 그래서 바위에는 못 올라가고 대로 돌아 나갑니다. 그 바위를 삥 돌아가지고 자, 여기도 그 바위를 지나오니까 아주 순협곡인데 저 아래 저수지가 보이네요. 바위 사이사이로, 큰 바위 사이사이로 길이 여기저기로 나 있어. 299 바위 옆에 고개를 넘어서 지금 이 계곡으로 내려가요. 급경사 돌 깔린 길이요. 저수지가 바로 요 밑에까지 들어왔네. 돌탑들이 여러 개 있는데 여기 있는 건 또 가운데를 뚫어놔서 돌탑을 특이하게 쌓아놨네. 돌탑 가운데 저렇게 창문 마냥 해놓은 게 여러 개 있어. 사람이 지나갈 수 있게 해놨구만. <laughs> 돌탑 내려오는 그 옆에 굴이 있는데 이거 뭐 어? 돌이 약간 섞인 육산길이에요. 갈길자 급경사길은 끝나고 이제 여기 순육산길 평탄한 데고 2시 50분 저수지 옆에 그 주차장에 나와서 산행 마칩니다. 주차장에서 본 칼바위. 현의지에서 도로 따라서 용추폭포까지 올라갔고 거기서 오봉산으로 해서 저 칼바위로 해가지고 내려왔어요.